고마움을 부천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를 대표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송영진 회장께서 주도적 역할로 정전 육십일 주년 기념식에도 더욱 빛내주셔서 세계평화 광복 염원 행사를 마련해 주신 신천지 자원봉사단 조정근 회장님과 자원봉사단 만남 송영진 회장님과 그리고 봉사단원들을 수고에 대해서 뜨거운 감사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부천시 지회 지회장 원탄희 대도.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부천시 지회 부회장 이권수는 영순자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팔 일 신천지 자원봉사단 회장 조정근. 예. 올라가신다 했습니다. 감사 박배연, 예. 감사 박희수. 영순자패 부운영위원장 전상현. 예. 영순자패 운영위원 박용산. 운영위원 이하경. 운영위원 김동욱. 정전 육십 주년을 기념하며 이번 이천십사 년도 부천 신천지 자원봉사단에서 적극적인 후원으로 정전 육십일 주년 기념식에 더욱 빛내주시기 위하여.
시민들이 우리 유공자, 우리 저 육이오 유공자의 우리 어르신들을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있다라는 거를 너무너무 이번 기회에 저도 많이 이거를 받아보면서 느꼈습니다. 우리나라에 아주 너무나 너무나 좋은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올 구월이면은 그 모든 것들이 알 수 있습니다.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우리가 붙여놓은 거니까 항상 읽어보시고 이렇게 그 정말 힘을 가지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 가지 봉사를 하기는 했지만은 이렇게 육이오 참전 용사들과 이렇게 뜻깊은 봉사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들이 맛있게 준비한 음식을 드시고 저희들에게 이렇게 은혜에 감사하는 그 시간을 주시고 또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저희들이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조금 늦기는 했는데요. 우리가 또 세월호 사건이 있고 이래서 좀 간소하게 이번에는 지금 칠월 달에 하게 됐고요. 해마다 그 전쟁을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그 전쟁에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그동안에 또 학생들이 현충탑 이렇게 봉사를 매월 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훈장을 작년에 같은 경우도 훈장을 한 일곱 분께 드렸고요. 올해는 영웅 수훈자패를 이제 열 분을 저희가 이제 전달해 드렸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셨기 때문에 또한 저희가 이제 그 많은 시민들에게 외국인과 함께 저희가 그 어, 쪽지 편지를 받아서 지도를 만들어 가지고 그 지도도 하나 저희가 지금 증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 매년 이 행사를 그 이어서 해 나갈 건데요. 앞으로도 많은 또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